투자는 민첩한 여우처럼. 안녕하세요. 기술적 분석 사이클 투자자 샌드폭스입니다. 자, 금 가치와 연동된 암호화폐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저도 이번에 알게 된 건데 금의 가격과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자, 테더사에서 발행한 건데 이게 조금 됐다고 하네요. 2020년도에 발행이 된 코인이고 유통 물량은 24만 6,500개로 1 테더골드는 1 트로이온스와 pegging이 되어 유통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테더골드의 시가총액은 6,100억 원에 달하는 규모로 전체 시가총액의 92에 현재 등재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자, 우선 매수와 매도에 대한 추천은 절대 아니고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제 향후 코인 거래소들과 유저들이 테더골드의 사용량이 증가하게 된다면 테더골드 기반의 마켓이 생겨나고 시가총액이 지금의 테더만큼 만약에 상승이 된다면, 자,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면 재밌겠죠. 자, 그래서 브릭스 국가들도 금을 기반으로 한 CBDC를 출시 예정이라고 전해지는데 이번 테더골드의 사례가 정상적으로 작용하고 이렇게 된다면 좋은 사례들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테더골드는 실물 금을 뒷받침되는 디지털 토큰으로 뭐 딱히 뭐 그런 특별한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 비트코인 마켓처럼 이 테더골드 마켓이나 또는 이 선물 거래에 사용되는 이 테더와 유사하게 이렇게 사용될 것 같아요. 이 테더는 잘 모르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거는 달러하고 연동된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정부에서 만든 게 아니라 그냥 개인 기업에서 만든 코인입니다. 그래서 투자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정부에서 만들게 되면 이게 뭐가 되냐? CBDC가 되죠. 정부에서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거는 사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 기업에서 만든 코인은 되게 신중하셔야겠죠. 그래서 일단 테더골드는 2020년도에 나오게 되어갖고 현재 금괴 611개를 지금 pegging을 해놨다고 합니다. 가치 연동을 해놨다고 하고, 그래서 킬로그램으로는 7643kg이라고 하는데요. 향후에 테더골드가 이 테더 마켓을 대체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현재 테더의 시가총액은 100조 규모입니다. 굉장히 큰 규모이죠. 이 100조면은 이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한 400조 정도 되니까 이 삼성전자의 한 4분의 1에 해당하는 이 금액입니다. 굉장히 크죠.
근데 이게 만약에 100조만큼의 시장으로 커진다라고 한다면 이 100조만큼의 금을 pegging을 하기 위해서 이 테더사는 금을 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게 됐을 때 금의 가격의 변동이 얼마나 미칠까요? 지금 현재 금의 전체 시가총액이 1경 1천조 원입니다. 자, 엄청나게 큰데, 자, 이거는 종이 상품도 포함된 거예요. 이 실물만 된 게 아니라 실물 플러스 이 종이, 이 파생도 함께 결합된 금액이기 때문에, 자, 일단 이렇게 결합된 걸로 봤을 때 전체 금 시가총액의 1%에 해당하는 이 금액이 테더골드의 pegging으로 되기 때문에 실물 금의 가격도 미미하지만 어느 정도 상승하는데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게 만약에 테더골드가 성공한다면 이라는 전제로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알아보는 시간이었고, 자, 뭔가 투자에 대한 권유나 그런 건 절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 그래서 차라리 증권사에서 발행한 ETN을 하거나 아니면 거래소를 이용하는 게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하고요. 시간 테더 골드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